한 달간 한강버스에 승객을 태우지 않고 시범 운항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식 운항 열흘 만에 4차례 선박 결함이 발견돼 한강버스는 운항 중단과 재개를 반복해왔습니다. 변윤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강버스 마곡 선착장. 휴일을 맞아 한강버스를 타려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안내판에는 손글씨로 오후 3차례 축소 운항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전체 4척 가운데 절반인 2척이 운항을 멈춘 겁니다. 서울시는 오전 출항 준비 과정에서 정비 필요 사항이 발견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보도자료를 내고 시민 탑승을 중단하고 성능 안정을 위한 시범 운항을 한 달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열흘 사이 4차례 고장이 발생하면서 서울시는 약 한 달간 운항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한강버스는 지난 18일 정식 운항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잦은 고장으로 운항 중단과 재개가 반복됐습니다. 지난 22일엔 선박 전기개통 이상으로 강 항복판에서 회항하거나 출발하지 못했고 26일엔 방향타 작동 이상으로 선착장으로 되돌아와야 했습니다. 어제는 두 척이 정비가 필요하다며 출항하지 못한 겁니다.
과연 성공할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막 고장으로 인해서 쉬니까 조금 주민으로서는 좀 마음이 좀 좋지는 않아요.
한강버스 사업을 선박 건조 경험이 없는 신생 업체에 맡길 때부터 예견된 일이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 사업이 끝나면 그 과정 전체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누구의 책임인지, 어떻게 이런 문제 있는 업체가 그때 당시에 선정이 됐는지를 명명백백하게 밝힐 생각입니다.
네. 네.
서울시는 시민 안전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면서 한 달간 점검 후 선박을 추가로 투입해 배차 간격을 줄여 시민 편의도 높이겠다고 했습니다. MBC 뉴스 변윤재입니다.